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산삼산행, 심산행, 표고버섯 산행 두 개 왔습니다. 오늘 두 개 왔고, 와, 요즘에 아주 땀이 아주 비오듯 옵니다. 비오듯. 땀이 아주 그냥 비오듯 와서, 뭐 여튼 아무튼 지금 한 900고지 이상 올라왔는데, 여기서부터 좀 <laughs> 잽싸게 올라가서 조금 더 좀 멋진 소박한 삶, 소박한 육구만달 정도 볼 수 있는 상황 한번 <laughs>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. 여튼 빨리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더워. <laughs> 너무 더워. 아, 이 시점에서 빨간 딸이 좀 보여줘야 하는데 없네, 없어. 제가 좋아하는 마른 꼴을 좀 빨리 찾아서 그쪽 포인트부터 좀 본격적으로 좀 뒤져봐야 될 것 같은데, 일단 그래도 이쪽은 고산이라 선선합니다. 선선하고 아주 뭐 딱 좋아 날씨가. 아, 이런데 포인트가 좋아서, 아, 이상한도 한데 왜 없는 거야? 아, 오늘 심산행 포기. 더 더워지기 전에 1시까지 내려가야 되는데 그냥 빨리 좀 포인트를 옮겨서 표고버섯 좀 채취해서 내려가야겠습니다. 아, 풀떼기들도 너무 많고, 아, 이런 데서 좀 심을 만나면은 육구만달인데, 아씨, 안 보여, 안 보여. 눈 씻고 찾아봐도 없어, 없어. 야, 씨. 아, 이렇게 안 보이나? 저번에 표고버섯 채취하고 어린 새끼들은 두고 간 포인트인데 누가 따간 듯. 요. 야씨, 누가 따갔어, 따갔어. 따갔어, 따갔어. 아, 이런 씨. <laughs> 이런. 따갔어, 따갔어. 아, 누가 따갔을까? 아, 이런 씨. 따갔어, 따갔어. 아, 씨. 없어, 없어. 따갔어. 아, 하나 발견. <laughs> 하나. 하나가 아니네. 아휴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. 참나. 이건 다 말랐네. 세 개. 성공! <laughs> 세 개. 또 없나? 야. 또 표고가 얼마 없어서 또 다시 <laughs> 심산행으로 틀었는데, 아, 이렇게 안 보이나? 뭐 500짜리 하나 거기서 하면 500짜리는 못 볼 것이고, 빨간 딸을 좀 봐야 되는데, 아, 없어, 없어. 야, 씨. 어우, 날파리. 어우, 날파리. 아, 날파리 아주 반 죽습니다. 반 죽어. 어우, 씨.
야, 오늘 표고 3개 했습니다. 야, 대다 돼. 야, 제가 웬만하면은 이 등산로길을 다니지 않는데 오늘은 좀 편하게 일로 가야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힘들어, 힘들어. 뭐 여튼 또 내일 산행. 아, 요즘에 산행이 너무 좀 어정쩡해서, 아, 참. 능이 산행을 가야 되나, 능이버섯 산행을 갈까, 표고 산행을 갈까, 꽃송이 산행을 갈까, 쌀이버섯 산행을 갈까. 뭐 여튼 오늘 자면서 이 표고 3개 집어넣고 라면 하나 끓여 먹으면서 생각하면서 내일 산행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지금 본격적으로 이제 뭐 여름철 휴가철인데 저희 동네도 엄청나게 사람 왔습니다. 지금 엄청나게 사람 많이 왔고, 물놀이 항상 조심하시고, 뭐 산행하시는 분들은 또 말벌, 뱀, 낙상 항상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, 여러분들. 저는 이만 여기서 <laughs> 표고 3개 가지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아.